はい。こんにちは、カノユラです。
카노유라는 일본의 여배우이다. 1998년 12월 28일생으로 키는 156cm. 혈액형은 O형으로 애칭은 유라랑. 한국에서는 단발좌라고 불리기도 한다. 2017년 11월에 데뷔했다. 취미는 사이클, 중학교에서는 연극부를 했으며 고등학교에서는 미술부에서 활동했다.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백투더퓨처. 그 중에서도 백투더퓨처 2를 가장 좋아한다고. 일본 오카야마현 출신으로 반려동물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다. 반전 매력의 목소리를 지닌 초신성 귀요미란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 어려 보이는 외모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중저음의 목소리로 반전 매력을 선사하는 여배우이다. 고교 시절부터 모델로 활동하다가 이쪽 업계로 전향했다. 2017년 무한의 투명감이라는 타이틀로 데뷔. 지금은 걸그룹 에비스 마스카츠에서 맹활약 중이다. 중학교 때 아사미유마를 보며 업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점차 빠져들기 시작했다고 한다. 샘플 영상으로 조금씩 몰래 봤었는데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동경의 직업이 되었다고 한다. 목표로 삼고 있는 여배우가 2명 있는데 한 명은 토모다 아야카를 목표로 삼고 있으며 굉장히 성공한 여배우인데도 굉장히 겸손하며 좋은 점을 따라 하려 하고 있다고 한다. 또 다른 한 명은 우리에게도 친숙한 츠보미인데 자기 스스로 자기와 같은 계열의 선배라고 생각한다고 한다. 10년 가까이 외모가 변하지 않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고. 어릴 때는 TV에서 봤던 개그 프로그램의 영향을 받아 웃기고 싶어하는 아이였다고 한다. TV에서 봤던 개그나 유행어를 맨날 따라했지만 잘 먹히지는 않았다고 한다. 하지만 원래 성격이 밝은 성격이 아니라 중학교 때부터는 내성적인 성격으로 바뀌었다고 한다. 그 이후로는 혼자 지내는 것을 좋아했고 고등학교 때 미술부에 들어가면서 자신과 비슷한 취향을 지닌 오타쿠 친구들을 사귀면서 재밌는 학창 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그래서 지금도 게임과 특촬물을 좋아한다. 덕후 기질이 고등학교 때 생긴 것 같다. 덕후답게 쇼와가요와 특촬 히어로물 팬이다. 특촬물에 빠지게 된 계기는 열차 전대 토큐자를 보고 빠지게 되었다고 한다. 특촬 히어로물 중에서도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열렬한 팬이며 가장 좋아하는 시리즈는 가면라이더 오즈. 변신용 벨트도 가지고 있다고 한다. 2020년 2월 4일 유튜브를 시작했다. 평범한 일상이나 Q&A 등 다양한 영상으로 올렸으나 2개월 전 영상 이후 더 이상 올라오고 있지 않다. 하지만 다른 채널에는 활발히 유튜브에 출연하고 있다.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을 하는 영상이 많다. 유희왕 티셔츠를 입고 신라면을 먹어서 잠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다.
나나미티나와 친하며 지금은 후타바에마와 친하게 지내는 것 같다. 나나미티나와는 단둘이 동물원에 놀러 가기도 했으며 후타바에마는 카노 유라의 사진전에 놀러 가는 등 소속사와 제작사가 다른 배우들과의 친하게 지내는 것 같다. 혼자 한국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즐거웠다고 한다. 그래서 다시 해외여행을 간다면 또 한국을 가고 싶다고 한다. 트위터로 한국 사람이 배우 순위 27위인데 기분이 어떠한지 질문을 했는데 이에 카노유라는 감사합니다 라며 대답했고 한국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너무 기쁘다고 한다.
감사합니다.
자기가 한국어를 몰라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지 못해서 죄송하며 그래도 응원해주시는 마음은 알고 댓글도 다 읽고 있다고 한다. 언젠가는 한국에서 팬미팅을 꼭 하고 싶다고 하는데 오늘부터 저는 카노 유라 한국 팬미팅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카노유라를 대표하는 타이틀 중 하나인 단발좌. 왜 그런 별명이 붙었냐면 워낙 단발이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하지만 다른 단발의 여배우들과 달리 카노유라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작품의 재미가 결정되기 때문이다. 작품이 나오기 전에 표지를 보면서 머리 길이를 확인하는데 단발보다 짧으면 일단 걸러야 되고 긴 머리로 나온다면 보고 나서 작품의 재미를 결정해야 될 정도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폼이 달라진다. 그래서 단발좌란 타이틀이 있다. 본인은 머리를 기를 생각이 없으며 작품에 나오는 장발은 거의 붙임머리라고 보면 된다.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목소리가 굉장히 중저음이다. 첫인상과 목소리가 전혀 매치가 되지 않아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놀랄 수도 있는데 금방 적응된다. 10년 넘게 코지마 미나미는 아직도 적응되지 않았지만 말이다. 보다 보면 그 목소리가 오히려 카노유라의 매력 포인트라 할 수 있다. 오히려 하이톤 귀여운 일본 특유의 목소리였다면 지금의 카노유라와 다른 이미지의 여배우가 되었을 것 같다. 단발의 여배우들은 많지만 단발을 대표하는 여배우라 할 수 있는 카노 유라. 반전 매력 목소리로 매력적인 여배우로 손꼽힌다. 작품 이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유튜브에서도 자주 찾아볼 수 있다. 앞으로의 카노유라의 활동을 기대하며 얼른 한국에서의 팬미팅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